베트남 백년손님.
아우, 일요일 오늘도 맞선장에 왔습니다. 저는 제가 그 십육 일부터 오픈, 재오픈 합니다. 저희 저희가 이제 명절 때 오시면은 항공권이 비싸요. 지금 구십만 원대, 백만 원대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명절 연휴 때 호치민이. 그래서 저희가 천만 동을 전통 결혼식 지원 해드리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. 명절 때 오시면 두 분만 가능하고요. 아니 뭐 제가 뭐 많이 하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명절 때 스케줄을 좀 <laughs> 길게 잡아놨는데 상담을 보름 동안 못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생겨서 저희가 성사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전통 결혼식 비용 천만 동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항공권 대체 비용이에요. 근데 이제 저희도 해야지 그게 가능한 거니까 성사가 돼야지. 신랑분들이 많이 문의 주시고 있는데 제가 상담을 안 하고 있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건데 명절 연휴가 원체 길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오셔도 되고 뒤로 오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하시니까 미리미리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십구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만 한국에서 체류하고 있습니다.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. 육 일 동안 한국에 체류하고 있고요. 그냥 하루에 두 건이라도 상담합니다. 지금 뭐 상담이 밀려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도움 주시면 제가 또 더 열심히 신부들을 찾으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듣던 중 반가운 소식, 지금 신랑이 결정되지 않은 신부가 벌써 아홉 명입니다. 제가 이제 마손장에서 섭외를 더 하겠죠. 이제 두 자릿수로 올라갈 것 같아요. 신랑분들이 풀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 못 하시도록 제가 완벽하게 딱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아무튼 상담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베트남 백년손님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.